안녕하세요. 친구타로의 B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2020년 하반기 금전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 우리 친구님들께 좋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부터 1, 2, 3, 4번 순서입니다. 카드를 골라주세요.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1번 친구님의 카드를 보니까 기다리고 있는 카드들이 많이 보여져요. 중년의 신사가 등장하는 것으로 봐서는요, 이제까지 내가 투자를 해왔던 것들, 시간, 경험, 자본 등등 되게 여러 부분들이 꽤 많이 쌓여있다, 진행이 되어져 가고 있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저지먼트 카드에 보름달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달의 모습과 여기 주변에 자욱한 안개가 왕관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내가 이제 곧 왕관을 쓸 거야 라는 어떤 모습들의 카드인데요. 이제 곧 왕관을 쓸 때가 되어져 간다고 하네요. 그동안 우리 친구님들이 어떤 결과를 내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 같아 라는 답답한 느낌을 받은 지 좀 기간이 길었다 라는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 시간들이 꼭 필요했었던 시간이었다고 하네요.
그냥 허투루 보낸 시간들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었는지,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들이 어떤 건지 굉장히 세밀하게 관찰할 수 있었다, 탐색할 수 있었다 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들이었다고 해요. 하반기에는 내가 무언가 선택해야 되는 일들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들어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일이 나에게 기회가 될지 아니면은 유혹인지 굉장히 객관적이게 여러 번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하반기가 좀 지나고 나서 내년 상반기쯤 이러한 기다림이 하반기가 끝나갈 쯤 혹은 내년 상반기 좋은 기회로 들어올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여유를 가지고 현재 상황을 잘 가꾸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이런 답답함이라든지 불안한 느낌이 제자리 걸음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준비이고 발판이었다 라고 생각해 주신다면 우리 친구님들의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만간 곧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을 거래요. 축하받으실 일이 꼭 올 거라고 해요. 여기 보면 이렇게 꽃다발에 이렇게 축하 카드가 있죠? 엄청난 횡재는 아니더라도 내가 준비한 것들에 있어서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을 만한 축하받을 일이 곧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우리 행복을 위해 이번 하반기는 조금만 더 함께 기다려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1번 친구님의 카드 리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친구님의 카드 리딩 시작해볼게요. 우리 친구님이 그동안 많이 힘들었을 수 있겠다라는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버텨내신 우리 친구님의 인내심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네요. 그동안 겪으셨었던 좀 힘듦과 고난이 우리 이번 친구님의 하반기 금전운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길고 길었던 힘들고 지치는 마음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금전운이 들어온다고 해요.
지금까지 해오셨었던 일들과 시간들 그리고 행동들을 지금 끝까지 내가 끝까지 가져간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속해서 움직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쳐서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었다라고 해요. 하지만 지금 기다리시지 말고 멈추시지 말고 지금 움직여야 한다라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내가 생각했었던 것보다 더 크고 높은 기회들이 들어오는 카드들이 보여져요. 나를 현재 단계에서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를 한 단계 더 높게 만들어줄 수 있을 만한 배가 지금 들어오고 있대요. 이 기회의 배에 우리 친구님께서 용기를 가지고 몸을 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곳으로 친구님을 데려다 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친구님의 마음고생이 길었던 만큼의 보상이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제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것 같아요. 스스로의 능력을 더 믿고 기회를 지금 잡으시면 좋겠다라는 카드가 나와요. 그만큼 좋은 금전운이 하반기에 함께 할 테니 우리 친구님께서는 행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번 친구님의 결단과 행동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3번 친구님의 카드 리딩 시작해 볼게요. 3번 친구님의 금전운의 흐름을 보니까요. 주변 사람들이 우리 친구님의 하반기 금전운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새로운 계획을 하고 계신 친구님이라면 현재 새롭게 시작하는 에너지가 함께 따라주니까요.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주변 사람들이라고 해요. 주변에 우리 친구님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두세 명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조언을 줄 수 있을 만한 사람, 중요한 정보, 자본적인 부분 등으로 직접적으로 무언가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지인들의 카드가 나오는 걸 보니까요. 우리 친구님이 주변을 살피고 주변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혼자보다는 둘이 좋다라는 말이 떠오르는 카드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님께 좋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다고 하고요. 그것이 사람들로부터 들어올 확률이 높다고 하니까요. 주변을 한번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일어난 일들은 아니지만요. 잠재력이 굉장히 큰 운이 우리 친구님 주변에 아주 가득한 카드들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이번 하반기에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네요. 주변 사람들과 행복을 함께 나누고 그 행복이 몇 배가 되는 우리 친구님의 하반기가 되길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4번 친구님의 카드 리딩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우리 4번 친구님의 카드를 봤을 때는요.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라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님께서는요, 4번을 골라주신 친구님께서는 굉장히 긍정적이신 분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힘든 상황이 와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그런 상황들을 지나가시고 이겨내셨을 경험이 지금 차곡차곡 쌓여있다고 보여지네요. 우리 친구님께서는 지금도 굉장히 성실히 그리고 열심히 움직이고 계신 카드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에너지를 가지고 이런 패턴을 가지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실 수는 있다고 해요. 하지만 내가 투자한 만큼에 대한 성과, 열정을 다해 행동했었던 만큼의 성과가 과연 나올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는요, 아, 잘 모르겠다라는 카드가 같이 나오고 있어요. 저는요, 친구님께서 가지고 계신 열정이라든지 열심을 우리 친구님 자신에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를 재충전하는 시기를 가지고 나서 내년 상반기쯤에 금전적인 부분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들에는 내년 상반기쯤 다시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좀 더 호흡을 길게 하시고요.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그리고 나를 좀 더 생각해주면서 나에게 보상과 칭찬을 해주는 나를, 온전히 나를 챙기는 하반기로 만들어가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 보면은 재충전한 에너지가 이렇게 아름답고 높은 성에 더욱 빠르게, 더욱 정확한 방향으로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라는 조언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4번 친구님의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비타민 같은 영상으로 함께할 수 있는 친구타로의 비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2020년 하반기 금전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경기가 좋지 못해서 금전적인 부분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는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위기가 곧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것을 내 자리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친구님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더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